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. 폭풍이 다가오네요.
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. 안녕. 생지 보이면 내 거.
지켜보고 있다. 쿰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우후, 우후히, 하후하이.
오늘은 어떤 명작을 연주해볼까요?
슬픈데 죽기까지 했다고? 우린 전부 망했어. 근데 네가 더 망한 것 같네. 야호! 재밌겠다. 그치? 너 내 과자.
야생을 두려워하게 만들어주지. 날 원하잖아. 그렇지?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. 괴롭히기 딱 좋게 생겼네. 부디 많이 아프길.
너도 같이 놀래? 하나, 둘, 셋. 어우, 겁쟁이.
스타일을 찾는 거야? 여기 있잖아.
정말? 널? 꿈이 이루어졌어. 아무도 못 봤지? 못 봤지? 안녕, 예쁜 새야. 정말 사랑스러운 날갯짓. 이쯤!
뭐야?
오, 미안. 뭘 따라한 건지 모르겠어.
내 총을 탕 쏘면 아 라고들 하지. 가서 갑판이나 닦으시지.
하하하.
Bye. See ya.